세월호 참사 십일 주기를 맞았다. 아직도 우리는 진상규명조차 하지 못하고 있다. 여전히 그날 박근혜 대통령의 일곱 시간 행적은 삼십 년간 봉인되어 있다. 국민의 생명을 저버린 대통령의 행적이 무슨 국가 비밀이란 말인가. 무능한 권력이 무고한 국민의 생명을 희생시킨 비극은 윤석열 정권 삼 년간 반복되어 왔다. 이태원 도심 한복판에서 백오십구 명이 죽어가도, 오송 지하차도 참사와 제주항공 참사가 연이어 발생해도 그 누구 하나 책임지지 않고 있다. 국민의 나라였다면 참사의 진상을 밝히고 재발 방지를 위한 제도를 마련했어야 했다. 그러나 이들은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지켜야 할 대통령의 책무를 헌신짝처럼 내팽개쳤다. 국민의 생명, 생명보다 정권 보위가 우선인 자들에게는 국민의 심판만이 남아있을 뿐이다. 산 자에게는 남겨진 과제는 분명하다. 박근혜, 윤석열 정부의 재난 참사에 대해 철저히 진상규명하고 관련자 전원을 엄벌해, 엄벌해야 한다. 과거가 현재를 구한다. 우리는 유월 삼일 대선에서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지켜내는 지도자를 반드시 세워낼 것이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육일 더민주 전국혁신회의.